자기야, 사실은 나 할 말 있는데.
그래? 나도 할 말이 있는데.
뭔데?
아니야. 당신부터 얘기해.
아니, 내가 말이야, 저기 얼마 전에 꿈을 꿨는데 그 꿈이 굉장히 막 느낌이 좋은 거야. 그래서 이거를 로또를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그냥 <laughs> 그런 생각을 좀.
아니, 근데 꿈 얘기 미리 말하면은 복 달아나는 거 아니야?
그치?
그래도 한번 사봐. 믿자야 본전인데.
그런가? 아, 근데 자기도 뭐 할 말 있다고 하지 않았나?
어. 그 내가 사실 그 키보드를 하나 주문했거든.
키보드? 키보드 있잖아. 고장났나?
아니 그 게임이 아니라 재택근무하는데 꼭 필요해서 말이야.
얼만데? 3만 원?
30만 원.
30! 미쳤어. 무슨 키보드를 30을 주고 사!
아니야. 아니, 여보가 진짜 몰라서 그래. 이 비싼 키보드는 이 내구성도 탄탄하고 이 소음도 적고 그리고 오래가고 게임하는데, 게임 아니 재택근무하는데 진짜 최고야 진짜.
아, 됐어. 밥이나 먹어. 얘기 안 하길 잘했지 뭐야? 꽁돈 생겼다 하면 이 인간 당장 컴퓨터 바꾸자고 덤볐겠네. 그나저나 이 돈을 어디에다 쓰지?
아, 네, 뭐 좀 여쭤볼 게 있는데요. 그 로또 2등 당첨금도 본점에서 수령해야 되나요?
아닙니다. 2등의 경우 각 지점에서도 수령 가능하신데요. 당첨된 로또 용지와 신분증을 꼭 지참하시고 방문해 주시면 됩니다.
아, 네, 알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Yes. <laughs>